미래창조 코칭 심화과정 오 기가 지난 사월 팔일을 시작으로 총 오 회 사십 시간에 걸쳐 진행됩니다. 국제 수준의 코칭 훈련 기법과 십 년 이상의 노하우로 개발된 최강석 대표님의 직접 강의로 진행되는 이번 과정은 국제코치연합 씨에이엠씨 및 씨피씨 인증을 위한 코칭 역량을 형성하고 코치의 내적 성장을 이루며 프로코치로 나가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하는 과정입니다. 에니어그램 코칭이 지난 사월 육일을 시작으로 이 기와 삼 기가 진행되었습니다. 에니어그램 코칭은 진정한 내면과 만나는 시간을 통해 코치 강사로서 내적 성장을 이루고 고객의 내면을 효과적으로 알아차려 코칭 대화로 연결하는 통합적 코칭 역량 강화 프로그램입니다. 명품 수요 코칭 아카데미 시즌 사 구 회차 강의가 지난 십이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국제코치연합 성공룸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강의는 국제코치연합 씨이오 코칭연구소 김경화 소장님이 일과 삶의 균형을 위한 코칭이란 주제로 일과 삶의 균형을 찾을 수 있는 코칭 대화를 직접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 십 회차 수요 코칭 아카데미는 최강석 대표의 사 차 산업혁명과 코칭 리더십이란 주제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위대한 나의 발견, 나를 찾아 떠나는 여행 삼십일 기, 삼십이 기가 사월 이십일일 오전 오후로 나눠서 진행됩니다. 의식과 무의식 속에 존재하는 내가 소중히 여기는 가치를 찾아 같이 하면 가치가 올라가는 국제코치연합 한기수 코치님과 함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나를 만나러 출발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과정은 한국평생교육원 주관으로 삼만 원의 교육비 혜택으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오는 십오일 음악심리상담사 이 급 자격과정이 대전에 위치한 한국평생교육원에서 진행됩니다. 강사는 김윤주 국제통합예술코칭연구소 소장이 맡아 임상 현장에서 적용 가능한 노인을 위한 음악치료, 발달장애 및 자폐아동을 위한 음악치료 등 몸과 마음의 회복을 돕고 내담자의 감정적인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도록 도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마- 반듯하게 맞춰가. 예, 예. 이렇게 같이.
네, 여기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앞으로 어, 이제 국제코치연합과 저희 사단법인 전국지역신문협회가 상호 어, 업무 협약을 마치고 앞으로 어, 왕성하게 교류를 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협약식을 축하드리고요. 어, 앞으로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희 그 국제코치연합도 어, 사단법인 한, 전국지역신문협회와 함께 에, 각 지역신문의 발전을 도모하고 또 사람들에게 보다 어, 좋은 양질의 컨텐츠를 같이 또 만들고 공유하는 데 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게, 이게.